안녕하세요. 미국 고등학교 수학 강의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SAT Math 섹션에 나오는 문제 몇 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13번. 자, 두 개의 평행선이 지금 있는데요. 얘랑 얘랑 평행이다 이 말이죠. 그럴 때 여기가 110도일 때 x가 얼마냐 물어봤어요. 비교적 쉽게 풀리는 문제죠. 자, 여기가 110이면 여기는 얼마입니까? 70도죠. 두 개 합해가지고 180 나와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지금 평행선이 하나의 선분 얘로다가 나눠줬을 때 x와 70도는 같죠. 용어 하나 배우고 갈게요. 이렇게 같은 위치에 있는 angle을 corresponding angles라 합니다. 동위각 이런 개념일까요? 네, 바로 x가 70이라는 거 찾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. A list of 10 data value is shown. What is the mean? Mean의 뜻. 이게 평균이잖아요. 그죠? 산술 평균이라고 하죠. 평균의 뜻이라는 것은 뭐예요? 전체 데이터를 다 더한 다음에 n으로 나눠라 이런 말이잖아요. 이거 더하는 거 크게 어려운 일 아니죠. 다 더해 보시면 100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숫자 데이터의 개수는 10개죠. 다시 말해 12 이 데이터의 average 또는 mean이 되는 거죠. 평균이 되는 거죠. 자, 15번 볼까요? 자, equation이 나왔어요. E of t가 5 times 1.8 to the t power라고 나와요. 그리고 이 식이 estimate number of employees at a restaurant. 자, 한 식당에 종업원 개수에 관한 식이래요. T가 언제 열렸냐 이런 얘기죠. 이거 잠깐 보시면은요. 저 식은 E는 5, 1.8의 t제곱. 전형적인 이제 지수함수죠. 그 다음에 지수함수일 때 1.8이 1보다 크면은 증가함수예요. 그림 그리면은요. 이것은 t가 0일 때 초기값이 5고 시간 지날수록 점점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죠. 문제에서는 5가 갖는 의미가 뭐냐 이거예요. 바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 5는요 초기값이에요. 다시 말해서 t가 0일 때 함수값. 문맥에 맞게 해석한다면은 식당이 처음 오픈했을 때 종업원의 명수가 되는 거죠. 어렵지 않게 A번 찾을 수 있기 바랍니다. 자, 16번. G of x가 x squared plus 55. What is the minimum value of the given function? 이거는 이 포물선 x제곱이면은 이제 원점 지나는 이런 포물선이잖아요. 근데 55를 했다고요? 이건 위로다가 55만큼 올라간 거죠. 그래서 그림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 문제에서는 minimum 물어봤어요. 바로 찾을 수 있겠죠. 함수의 minimum은 위로 열린 포물선의 minimum 값은 이제 꼭지점 값이 되는 거죠. 그림에서는 55를 찾을 수 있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